자, 이천십구 학년도 서울시립대학교 자연계 논술 모의고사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대치동에서 수리논술 강의하는 김대원이라고 합니다. 자, 일 번 문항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항은 어, 이상한 부등식을 증명하라고 하네요. 보통 요 모양은 이제 극한 구하라고 문제를 많이 내거든요. 단국대 이런 데서 많이 냈었는데, 그럼 이게 적분으로 바뀝니다. 음. 자, 학교 풀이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좀 다르게 풀어보겠습니다. 뭐 근데 학교 풀이랑 똑같은 방법으로 일단 첫 번째 풀어보고요. 좀 다른 방법 몇 개 제시해 드릴게요. 어, 얘가 양, 다 양수예요. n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곱을 먼저 할게요. 제곱을 하시면 얘가 일단 이거 약분하시면 어떻게 되죠? 음, 약분하시면 이엔, 이엔 빼기 일 해서 n 더하기 일까지 곱이고요. 위에는 n의 n승인데 얘를 풀어서 쓰면 n이 n개 곱해져 있는 상황을 제곱할 거고요. 얘는 제곱을 안에 넣으면 이분의 일의 n승이 됩니다. 자, 이 녀석을 음, 이제 볼 건데 n의 제곱개가 있잖아요. 그럼 얘를 제곱, 제곱 이렇게 제곱으로 쓰시고요. 얘는 이엔, 이엔 빼기 일, 얘도 항이 n개잖아요. n 더하기 일, n 더하기 일부터 n 더하기 n까지 가니까 얘 한 세트 더 곱할 거를 제가 밑에 써볼게요. 어떻게 쓰냐면 순서를 거꾸로 해서 써볼게요. 그래서 여기가 이엔으로 끝나겠죠. n 더하기 n으로 끝나겠죠. 그러면 얘를 요렇게 한 페어로 묶었다고 생각을 하면 정확하게 n개입니다. 근데 어떻게 되냐면 이엔에 n 플러스 일에 n제곱 하나, 그 다음에 이엔에 빼기 일 된 거고, 그 다음에 n 더하기 이 된 게 n제곱이 하나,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데, 그 다음에 n 더하기 일에 이엔 된 게 n제곱 이렇게 될 건데, 얘가 이분의 일을 n번 곱한 거니까 얘도 n개 얘도 n개니까 각각각이 이분의 일보다 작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 k번째 거, 자, 영부터 시작해서 k번 올라오면 여기 숫자가 어, 가운데 게 숫자가 뭐가 될 거냐면, 조금 공간을 확보합시다. 어, 얘 위에는 n제곱 그대로인데 얘가 영, 일 빼는 숫자가 증가하죠. 어, 그래서 빼기 k 빼기 일이 빼져 있는 게 k번째 거고요. 얘는 일부터 올라오니까 n 더하기 k일 겁니다. 어, 그래서 점점점 점점점 되는데 얘들이 다 곱해져 있을 텐데, 얘가 만약에 이분의 일보다 작으면 k에 무슨 수를 넣든 이분의 일보다 작을 테니까 다 이분의 일보다 작겠죠. 그럼 이게 그냥 성립이 됩니다. 그럼 요거 전개해 보시면, 자, 이엔 빼기 k 더하기 일이랑 그다음 n 더하기 k랑 전개를 한번 해보시면 이엔 제곱이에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케이엔, 그 다음에 더하기 n에 k가 제곱되면 이엔케이, 그 다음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k가 되는데, 이엔 제곱 더하기 그냥 n은 놔두고요. k 들어있는 것들 정리해보면, 자, 여기는 케이엔이랑 얘 하나 없어지죠. 그러면 이거 k로 묶어볼게요. k로 묶으면 뭐가 남냐면, 어, 일단 플러스 엔케이였으니까 n이 하나 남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일 있고 빼기 k 이렇게 됩니다. 자, 얘랑 이분의 일이랑 비교해 볼 건데 잘 보세요. 음. 얘가 만약에 영이면 이엔 제곱분의 n제곱이니까 이분의 일인데요. 얘가 양수면 얘가 분모가 더 커졌으니까 얘가 크게 되겠죠. 그럼 얘가 양수인지 한번 볼까요? n은 양수고요.
요거 보세요. K라는 숫자는 일부터 시작해서 n까지만 증가하니까 n 플러스 일보다 작죠. 얘도 양수가 돼요. 됐나요? 어, 그래서 이분의 일보다 작습니다. 증명이 끝났습니다. 요렇게 푸시면 되는 문제인데 어, 제가 쓰지는 않고 답지 보고 학교 풀이 보여드릴 때 똑같이 풀었어요. 제가 푼 거랑 똑같은데 얘는 이게 n이 그대로 제곱을 안 했거든요. 제곱을 하니까 항이 두 배가 돼서 무조건 짝수개가 됐는데 얘는 그냥 푸니까 홀수개일지 짝수개일지 모르니까 짝수개라고 가정을 하고 풀어요. 그런 다음에 끝에 거 앞에 거를 묶어요. 그러면은 어, 짝수개니까 요거는 가운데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매칭하면 딱 맞겠죠. 그래서 이 조합을 쓰면 아까 같이 이런 식이 나오는데 이거 하면 아까 똑같은 논리로 루트 이분의 일보다 작다가 나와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대신에 이렇게 푸신 분은 어, 홀수일 때도 하셔야 되는 거죠. 홀수일 때 어떻게 한 개 남겨요. 그래서 페어 맞춘 거는 위랑 똑같은 논리로 되고요. 한 개 남은 거가 삼분의 일이라서 루트 이보다 작다는 걸 보여야지 증명이 돼요. 이게 조금 더 할 게 많죠. 그래서 어, 짝수일 때만은 잘 되는 거면 제곱에서 특히 양수니까 아까처럼 푸셔도 되고요. 요렇게 푸셔도 돼요. 자, 근데 사실 저는 고등학생들이 이 두 풀이 다 다 안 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학생이 시도할 만한 풀이, 제가 특히 저한테 수업 들었던 학생들이 시도할 만한 풀이를 하나 추가할까 합니다. 어, 저한테 수업을 들었다면 이렇게 이상한 식이 나왔고 모든 n에 대해서 나왔으면 아마 귀납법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n이 일일 때라고 우겨 먼저 했겠죠. 이분의 일이고요. 얘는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얘가 크죠. 성립. 그 다음에 n이 n일 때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의 m factorial 분의 n의 n승 m factorial 루트 이분의 일의 n승이 성립한다 가정. 그 다음에 n이 n 플러스 일일 때가 되면 여기가 이엔 더하기 이가 되겠죠. n 더하기 일이 들어가면 전개하면 그 다음에 n 더하기 일에 n 더하기 일승 n 더하기 일 factorial 이렇게 갔을 것 같고, 어, 사실 이 풀이도 간단하진 않아요. 근데 초반부는 간단해요. 논리 자체는 간단한데, 자, 이렇게 되는데 이제 우리가 가정해 놓고 이용해야 되니까 이 모양이 나타나게 요식을 좀 변형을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여기에 n팩이 있어야 되는데 어, 여기 안에 n팩이 있으니까 n 플러스 하나만 뜯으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엔팩이 필요한데 이엔팩을 여기 살리면 여기 두 개 남죠. 어, 이엔 플러스 일이랑 이엔 플러스 이가 남아요. 그 다음에 n의 n승은요, 얘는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n 플러스 일이니까 요건 그대로 쓸 수밖에 없으니까 여기 n의 n승을 하나 곱해준 대신에 나눠주는 구조로 가면 얘가 루트 이분의 일에 n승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일 요렇게 쓰면 얘는 성립을 하니까 얘만 얘보다 작으면 돼요. 그죠? 어, 그러면 요거 조금 이쁘게 정리를 해보면 요거 n 플러스 일을 약분되죠. 이분의 일로. 어, 그 다음에 요거 n의 n승이고 얘는 n 플러스 일승이니까 하나 뜯으면 n의 n승분의 n 플러스 일의 n승으로 바꾸면 남는 게 이엔 플러스 일, 뭐 n 플러스 일 요 정도. 얘가 과연 루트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을 것인가, 요것만 증명하면 증명이 끝나죠. 근데 사실 이게 증명이 어려워요. 그래서 사실 요까지만 썼을 것 같아요. 제, 제한테 수업 들은 애들도. 그리고 대부분 학생들 못 풀었을 것 같아요. 음.
뭐 로그 붙여서 시도한 학생도 있겠죠. 어, 그러지만 뭐 쉽지는 않아요. n개가 나오기 때문에. 음, 뭐 그것도 돼요. 되긴. 안 되는 건 아니야. 아, 또 학생들은 저보다 더 대단하니까. 이걸 보이려고 하는데, 어, 얘가 만약에 증가함수거나 감소함수면 그냥, 어, 일 넣거나 무한대 넣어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걸 봤더니 이 사실 이 함수 자체는 되게 유명한 함수예요. 음, 요, 요 녀석을 제가 한양대 시험에 몇 번 나온 적이 있는데, 요 녀석을, 어, 제가 이렇게 한번 볼게요. 어, 요 녀석을 에프엑스를 음, 어, 요거 n의 n승으로 묶으면 어떻게 됩니까? 어, x의 x 더하기 일의 x승 곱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분의 x 더하기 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차피 x는 양수고요. 일보다 큰 양수죠. 어, 그러니까 제가 이 녀석을, 음, 로그 붙여서 한번 증가인지 감소인지 판단해 보려고 해요. 그러면 x가 내려오고 lnx 더하기 일 빼기 lnx 이렇게 될 거고요. 음, 뒤에 거는 더하기 lnx 더하기 일 빼기 ln 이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를 한번 미분해 봤어요. 어, 얘를 미분해 봤어요. 얘를 다시 지엑스라 그럴게요. 어, 얘를 미분해 봤어요. 어차피 ln 붙인 함수는 따라갈 테니까 g를 미분해 봤더니 얘는 곱의 함수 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하면 lnx 더하기 일 빼기 lnx 그대로 나올 거고요. 뒤에 거 미분하면 어, x 더하기 일분의 x랑 빼기 x분의 x랑 이렇게 나오겠죠? 음, x분의 일 되니까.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미분하면 x 더하기 일분의 일이고요. 이 녀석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분의 이 합성 까먹으면 안 돼요. 어, 이 되겠죠. 그러면 요거 좀 정리해봤더니 부호를 판단할 수 있는지 봤더니 부호를 판단은 못해. 근데 지금 조금 정리를 해보시면, 음, 정리를 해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ln x 더하기 일이랑 ln x는 살아있고요. 요거 ln 더하기 일이 두 개 보이고 여기 빼기 일이죠. 어. 음, 근데 이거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돼요? lnx 더하기 일이나 x분 lnx 더하기 일이니까 합, 합이 일이네요. 그래서 얘랑 얘는 사라질 것 같고요. 이게 두 개랑 x 더하기 일분의 x 더하기 일이니까 일이 될 테니까 마이너스 일이랑 사라질 것 같고, 어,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빼기 이엑스 더하기 일분의 이만 남는데 얘도 부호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prime인데 h라고 다시 잡고 얘를 미분해 볼게요. 얘를 미분하면 x 더하기 일분의 일 빼기 x, 원래 미분을 왜 계속 하냐면요. 미분을 하면 할수록 식이 간단해지거든요. 제곱이 되고, 음, 위에 거, 어, 살리고 그 뭐라고 하, 해야 됩니까? 곱의 미분법이죠. 제곱분의 위에 거 미분했을 땐 영이고요. 아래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붙고, 어, 사 이렇게 되니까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죠. 요거 통분하시면 이엑스 더하기 일의 제곱에 x 더하기 일 그다음에 x 이렇게 통분하시면, 음, 이제 어떻게 될까요? 음, 이엑스 더하기 일의 제곱에 x 빼기 이엑스 더하기 일의 제곱에 x 더하기 일에 그 다음에 얘는 통분하시면 더하기 사 배에 x 제곱 더하기 x 이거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어, 이엑스 더하기 일의 제곱에 x에 x 더하기 일 되고요. 어, 정리를 해보시면 요거, 요걸로 묶으시면 이엑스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묶일 거고, 어, 어, 마이너스 일이겠네요. 어. x 빼기 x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일 거고, 여기 사엑스 제곱 더하기 사엑스예요. 하, 이것도 더럽다. 어. 어. 근데 학생은 귀납법 했을 것 같아. 나, 나한테 배운 학생들은. 어. 그 다음에 빼기 사엑스, 어, 빼기 일이죠. 그 다음 더하기 사엑스 제곱 더하기 사엑스니까 탁 탁 탁 탁 없으니까, 아, 음수가 나와요. x는 다 양수니까. 아, 얘가 음수다가 무슨 의미가 있냐면, 얘가 얘를 미분한 함수잖아요. 얘가 음수인데 여기 지금 여기 h 아까 위에 잡은 h에다가 일 넣어보시면 엘엔 이 빼기 제로, 그 다음에 일 넣어보시면 얼마예요? 삼분의 이거든요. 빼기 삼분의 이인데 얘가 뭐 영 넣어보셔도 알겠지만 영 넣어보시면 엘엔 일, 아, 영 못 넣는구나. 음. 아, 얘가 비교를 해보시면 얘 엘엔 안에 넣으시면 엘엔 이고요. 빼기 엘엔, 얘는 엘엔 안에 넣으면 얼마예요? 이의 삼분의 이승이잖아요. 그죠? 이의 삼분의 이승이잖아요. 그럼 얘는 이의 이분의 삼승을 해주시면 얘는 이가 되죠. 그럼 이분의 삼승 하면 루트 팔인데 팔이 이보단 크니까, 아, 이의 삼분의 이승이고 양변에 예, 이랑 이랑 비교, 이의 삼분의 이승을 비교하기 위해서 이분의 삼승 해주시면 이렇게 되고, 그럼 얘는 루트 팔이고 얘는 이니까 얘 루트 하면 이 제곱인데 이 점 칠 제곱하면 삼의 제곱보다 이 점 칠 제곱하면 얼마입니까? 음. 어, 사고. 얘가 크죠? 음수예요. 아, 영보다 작아요. 그래서 영보다 작은 데서, 어, 음수가 되니까 얘도 음수거든요. 어. 어. 따라서 f는 무슨 함수냐면 프라임 음수니까 얘 감소함수예요. 어. 다 풀었어요. 예, 감소함수라는 걸, 이 복잡한 미분을 왜 계속 두 번이나 했냐면, 어, 미분한 거에 부호를 모르겠어서 한 번 더 미분해서 그거 부호 알아내고 감소함수인 거 알아내고 또 감소함수인 거 알아내고, 어, 이렇게 해서 아, 얘가 감소함수인 거 알았어요. 그러면 얘 일 넣었을 때 최대값 나오거든요. 어, 일, 그러면 이분의 일분의 이의 일 승 곱하기 삼분의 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보시면 삼분의 이 되니까 이분의 삼분의 일 넣었을 때가 삼분의 일의 이 승. 음, 이렇게 되죠. 음, 그러면 얘는 삼 약분하시면 이를 삼으로 약분하시면 대충 얘는 일 점 사니까 약분하시면 영 점 칠이고요. 삼으로 약분하시면 육, 삼, 십팔이니까 영 점 육 얼마니까 얘가 더 크죠. 어, 그래서 일 넣었을 때도 얘가 더 크다는 게 증명이 돼요. 어, 감소함수라서 그래. 근데 저거 감소함수 보이고 엄밀하게 하기가 좀 힘들어. 예를 들어서 이거 무한대로 보내볼까? 아, 감소함수니까 무한대로 보내면 얘 왜 이렇게 묶었겠어요? 요거 이렇게 하시면 이로 가잖아요. 이게 이분의 이에 얘 무한대로 보면 이분의 일이죠. 사분의 이 돼서 얘도 영 점 육 얼마야. 아, 그래서 뭐 무한대로 가도 사실 영보다 큰데 중간에 볼록 가질 수 있으니까 함부로 그렇게 풀 수는 없으니까 어, 두 개 넣어놓고 할 수는 없잖아요. 아, 그래서 사실 감소함수를 찾은 건데, 예. 뭐 이렇게 푸실 수도 있겠습니다. 귀납법으로. 그래서 풀이 하나 더 소개했는데, 예. 뭐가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예. 절대로 어, 이렇게 페어하는 거를 여러분들 알아낼 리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제가 제곱한 것도 페어가 짝수 홀수는 안 나눠도 되지 페어는 하잖아요. 끝에 거랑 앞에 거랑. 그렇게 해볼 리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n개를 예, 외우고 있는 거 아니면. 그래서 이렇게 풀어드렸습니다. 뭐 둘 다 귀납법이 더 좀 더 진행이 더 되지 않았을까. 이쁘게 못 보였어도 제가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귀납법 안 되더라도 얼렁뚱땅이라도 넘어가라. 된다고 우겨라. 그러면 점수가 일부 나온다. 귀납법은 틀린 방법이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했잖아요. 어, 좀 그것 때문에 어, 무리해서 귀납법으로 풀어드렸는데, 그래서 조금 참고를 해서 잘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 번이 좀 그래요. 어.